인생을 바꿀 조언을 들으면서 제2의 인생도 준비할 수 있다면 54억 원짜리 워렌 버핏과의 점심 식사도 부럽지 않겠지요? 여러분도 그런 시간을 가질 기회가 있습니다. WPI 상담 코칭 전문가 초급과정 워크숍에 참가하시면 대한민국 최고의 통찰력으로 방향 잃은 인생의 길을 찾아주는 황상민 박사님께 8시간 동안 나의 삶에 대한 조언도 듣고 WPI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답니다. WPI 상담 코칭 전문가 초급과정 워크숍에 참가하셔서 상담 코칭 전문가가 되는 꿈도 시작하시고 황상민 박사에게 내 인생의 변화를 만들어낼 조언도 얻기 바랍니다. 2월 8일 토요일 아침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바로 당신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신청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과 내가 다르다고 느낄 때, 나만의 특성, 나만의 마음을 알고 싶을 때, 이해받지 못하는 나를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 WPI 검사. WPI 검사를 통해 자신을 알고 자신감 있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네, 황상민의 심리상담소는 매주 일요일 저녁 7시에서 9시까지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여러분 생방송 사수 꼭 해주시고 또 유튜브 채널 황심소, 황상민의 심리상담소와 황상민TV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와 함께 오늘 방송 진행해 주실 분 아시죠? 네, 에슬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슬입니다.
네, 에슬님, 방송에 나와가지고 지금 하다 보니까 너무 저한테 구박을 많이 받으신다는 생각이 막 들지 않으세요?
네. 아니, 저 뭐 모르니까요.
아, 잘 모르니까 구박받을 만하다.
네, 네. 뭐, 그럴 수도 있다. 네,
아, 이런 훌륭한 자세로 지내신다는 것 또시 감동 먹었습니다. 네, 이 견디기가 쉽지 않을 텐데. 네, 혹시 본인에 대해서 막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는 그것 때문에 또 스스로 약간 자학 모드로 지금 가시는 거,
네. 아, 아니요. 저 응원하는 글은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아, 응원하는 그런 못 본 것 같아요.
네. 저번에 어떤 댓글에서 제가 제, 생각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저 머리 한 대 쥐어박고 싶다고.
네, 네.
<laughs> 그러니까 뭐 제가 너무 로맨의 성향을 무시하고 조언을 했다.
왜요?
뭐 이런, 예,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 가뜩 잘못됐으면 한 대 얻어맞을 뻔 했었군요.
맞습니다.
네. 그렇다고 또 본인이 뭔가 조언을 한다기보다는 뭐 한마디 하는 거 결코 주저하지 않으시죠?
네. 네네. 네네네네.
저는 다른 또 성향은 잘 모르기 때문에 제 그 입장에서는 그렇게 봤거든요.
네. 네.
혹시나 기분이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니요, 전혀 기분 나빠할 일이 없고요.
네.
그리고 뭐 본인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마디 툭툭 던지는 거, 그 재미로 뭐 황심소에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네, 그건 그렇고, 우리 오늘 무슨 사연 가지고 오셨는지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네. 네, 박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아버지와 관계 문제 때문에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아버지는 폭언하고 소리 고래고래 지르고 손찌검을 하려는 듯이 제스처를 취하고 눈알 빠져나올 듯이 굴리면서 화가 날 때마다 이런 행동을 보입니다. 어렵사리 이유를 알게 되면 정말 별것도 아닌 것에 혼자 엄청 크게 피해받았다는 식으로 굳건하게 믿고 계시더군요. 아무리 아니라고 얘기해도 항상 의심하고 말이 안 된다고 내가 배운 사람인데 다 안다고 하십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하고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들어주기 싫은데요. 그래서 아버지와의 대화에서는 제가 주로 질문을 던지고 그건 저랑 생각이 이렇게 이렇게 다르네요 라고 이야기를 주로 하는데 그것도 예전에 엄청 노발대발하신 경우를 보아서 그것도 잘 안 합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하루 휴식 겸 친구도 보고 서점에서 책 좀 읽고 사고 돌아오면서 일하고 돌아오시는 아버지와 밤에 술 한 잔도 하게 됐는데요. 그냥 혼자 드시기 좀 그래 보여서 오늘은 같이 한 잔 해야지 하면서 먹다가 얘기를 나누는 도중 또 아버지가 폭발하신 겁니다. 오해를 잘 풀고 해결된 듯 했지만 그 자리가 끝나고 혼자서 엄청 생각을 많이 하셨나 봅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날 어머니한테 갑자기 이혼하든가 내 돈 건들지 말든가 따로 살아. 셋 중 하나 선택하라고 문자를 했답니다. 이것도 이유를 묻다 보니 결국 어제 사건 때문에 삐지신 게 다 안 풀리셨는지 결국 저와의 대화에서 있었던 일 때문에 내가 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셨답니다. 전 다 풀린 줄 알았는데. 말을 엄청 돌려 거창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하는 말을 못 알아듣는 건 머리가 나쁘거나 거짓말이거나 둘 중 하나라고 하니 엄마와 저는 참 난감합니다. 그리고선 내가 살 이유가 뭐냐, 내 존재 자체가 부정당했다. 내가 지금 왜 사는데 고마워하지 못할 망정 그따구로 얘기하냐. 자식이나 마누라나 자기를 무시하고 시치미 떼면서 아닌 척한다고 하십니다. 전혀 그런 적도 없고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요. 저는 분명 그 일이 벌어졌을 당시 내가 이런 성향입니다. 그렇게 들렸다면 죄송하고 진심이 아닙니다. 얘기 드렸고 박사님의 책에 적힌 성격 유형 특성들도 보여주면서 잘 마무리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다 헛소리처럼 들리셨나 봅니다. 앞에서는 그렇구나 이해하는 듯 하셨는데 아무튼 아버지가 원하는 거는 가장으로서 인정일 텐데 계속 부정하는 식으로 들리게끔 또 제가 말을 했었나 봅니다. 아버지가 폭발하신 계기가 어디서부터 출발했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이렇게 힘든 건 너네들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멍청해서야. 내 삶이 왜 이래. 남들보다 더 잘 살아야 돼. 남들보다 더 잘해야 돼. 그게 잘 사는 거야. 난 왜 그렇지 못할까? 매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자책하시고 조용할 때는 혼자 자책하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심하게 들 때는 역시나 류마티즘이라 불리는 증세가 간헐적으로 나타나 힘들어하십니다. 예전에 무역업 하실 때는 96년도쯤 위암 수술도 하신 적이 있으시고 이런 게 바로 황심소에서 듣던 마음의 아픔이 몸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안 좋아서 제가 알고 있는 바를 말씀드린 거로부터 시작된 거고요. 황상민 박사님께 상담을 받아보는 게 어떠냐고. 이건 많이 살고 적게 살고의 문제기보다 마음의 문제이실 거라고 말씀드렸고요. 하지만 그게 다 헛소리처럼 들린다고 자기 삶의 답은 자기가 찾아야 하지 않겠냐고 말씀하시면서 싫다고 하십니다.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에 대한 심리 독립에 대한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저는 그저 아버지 스스로가 만든 질곡에 허우적거리시는 것 같아서요. 아버지 원하는 대로 사세요. 저는 제 길 제가 찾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엄청 화를 내시게 된 겁니다. 알고 보니 자기를 부정하고 인정받지 못한다는 그런 생각이 드셨나 봅니다. 아버지는 정확히 어떤 사람일까요? WPI는 돈 들어서 안 하십니다. 저는 아버지랑 잘 지낸다는 게 서로 하고 싶은 얘기하면서 지내는 그런 관계는 절대 아니구나 생각이 듭니다. 그냥 조용히 제일하고 무슨 말하면 토 안 달 생각인데요. 뭔가를 하겠다고 결정하면서 스스로 선택한 기생관계를 끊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진짜 제가 그리 잘못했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갑니다. 몇십 년간 문제는 아버지 자신이 만들어 놓고 아들이라면 자식이라면 이라는 이유로 가르치시려는데 그것도 엄청 열받습니다. 박사님 늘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진짜 이분 사연 보내신 거 들으면서 저 같은 생각이, 어이구 내가 이분 아버님한테 참 나쁜 짓을 많이 했구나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사연 보내주신 아버님 이 방송 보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제가 아드님 대신해서 죄송하다고 사죄 말씀드릴게요. 이 아드님요 진짜 차라리 집에서 쫓아내세요. 네, 아버지는 정확히 어떤 사람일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버님은 자기 삶에 있어서 인정받고 또 그 인정을 못 받았을 때 자식들이나 마누라한테 이 무시당한다고 생각할 때 스스로 자신이 그동안 살아온 거에 대해서 자괴감이 들고 그러면서 나름대로 본인이 꿋꿋하게 잘 살고 싶은데 이 기생하고 있는 이 아들 녀석이 딴에는 지 딴에는 아버지 생각해 준다고 하면서 완전히 아버지 염장지르는 소리만 골라서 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어이구, 이 아버지 얼마나 불쌍하지 않아요?
음. 아, 저는 이분이 뭐 틀린 말을 하는 건 전혀 없는데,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말하는 방식이 조금은 좀 아버지 입장에서는 좀 무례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됩니다.
그렇죠. 무례한 게 정도가 아니라 싸가지 없는 거죠. <laughs> 지금 이 자식이 내가 번 돈 가지고 지금까지 먹고 살고 지금도 내 집에서 기생하고 있는 주제에 본인이 이 아버지를 가르치고 들려?
아, 음,
그리고 황무식인지 하는 그 인간 뭐 잘났다고 <laughs> 그 인간한테 내가 상담을 받으라고?
에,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예요?
에,
지금 아버님한테 전혀 원하지 않는 고통을 드리지 마시고 그냥 조용히 본인 일 하시고 딱 아버님이 무슨 말 하시면 토 달지 않겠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음,
그죠? 그렇게 지내세요. 그리고 스스로 지금 이 아버지와의 기생관계를 선택했다고 그랬죠.
음,
이거 빨리 끊으셔야 돼요.
음,
지금 본인이 대학을 졸업하고도 지금 기생한 상태에서 지내는 것 같은데 그거는 본인의 삶을 스스로 찾아가지 못하고 있고 이 아버님이 평생 살아왔던 삶의 이 기본 원칙에도 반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음, 음. 저는 이 상담, 이렇게 사연을 보내신 게, 아, 진짜 제가 아버지랑 잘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그런 느낌보다는 저희 아버지 진짜 이상하지 않아요? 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으세요.
그러게요. 맞아요. 그래서 자기 아버지 이상하다는 거 저한테 확인받고 싶은데요. 이 댓글에 그랬어요. 황 박사님은 아이디얼 자식을 둔 부모들의 적인가 봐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laughs> 그러게요, 그러게요.
아,
아이디얼 자식. 그리고 이분은 아이디얼인데다가 진짜 패턴을 보면 M자형이에요.
음,
지금은 이분이 나름대로 웬만큼 잘 지내시나 봐요.
음,
근데 그 잘 지내는 것도 진짜 잘 지내는 게 아니라 기생하면서 지내는 그 상황인데, 그리고 아버님이 아무리 아들이 아버님 이거 아닌 거예요 이래요 라고 이야기, 그건 아버님한테 하지 말아야 되거든.
음, 네.
그러니까 아버님 기껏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내가 배운 사람인데 내가 알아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을 때가 아버님 마음을 좀 생각을 해줘야 돼요.
아, 그쵸, 그쵸. 맞습니다.
그래서 독립해서 아버지 차 바꿔드리면 잘 지내게 된다. 훌륭하신 생각이에요. 사실 그것도 맞아요. 그래서 본인이 기본적으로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게 뭐냐면요. 아버님한테 자기는 있는 이야기 그대로 하고 또 아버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면 들어주기 정말 싫다고 그러잖아요.
음, 음,
자식으로서 그동안 이 어떻게 보면 아버지 도움으로 자랐잖아요.
음, 음, 맞아.
그거 payback 한다, 돌려준다 라는 마음으로 해야 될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도 참고 들어주는 거, 그게 자식으로서 해야 될 일종의 도리거든요.
음, 음,
사실은 뭐 그게 힘들다는 건 저도 잘 알아요. 저도 저 아버님 살아계실 때 뭐라고 이야기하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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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 뭐가 있지? 이러면서 그냥 나가는 그런 것밖에 안 했거든요. 근데 어린 시절에는 아버지가 이야기하면 야, 우리 아버지 참 열심히 일해가지고 우리 벌어 먹여 살리시려고 참 노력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버지 소리가 그냥 옆집에 멍멍이 소리 정도로 뭐라고 소리는 하는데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이런 느낌이 될 때 있을 때, 그때 이제 그분은 아마 웬만큼 당신의 역할이나 존재 이유가 다 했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 그 상태로 바뀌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런데 오죽했으면 아버지가 엄마한테 갑자기 이혼하든가 내 돈 건들지 말든가 따로 살아 라고 했으면 얼마나 화가 났다는 이야기예요.
아, 맞아. 네.
근데 사실 이분도 아들로서 아버지하고 시간을 내가지고 같이 술도 한잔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겠다 생각은 좋은데, 아니 그거 하다가 그냥 이야기를 듣지 왜 아버지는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이 황 박사 책은 왜 꺼내가지고 성격 유형을 이야기해.
음, 음,
안 그래도 나이 드신 분 저 싫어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분들은요, 당신들이 그냥 믿고 살았던 삶에 대해서 의문을 제시하는 저 같은 사람에 대해서는 거의 경기 반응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음. 지금 댓글에 다 뭐 돈으로 호강시켜드리라, 뭐 돈을 쓰시면 된다라고 말하는데 이게 저는 무슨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왜냐하면 보통 대부분의 우리 부모 세대, 지금 아버지라는 분들은 돈만 벌면 본인이 잘 사는 거고 더 많은 돈을 벌면 더 잘 산다고 생각하니까 자식이 돈을 벌면 훌륭한 짓을 하고 잘 사는 거고, 또 지가 번 돈을 가지고 내한테 뭘 이 차도 바꿔주고 뭐 용돈도 팍팍 주고 그러면 찍소리 안 하고 돈 주는 사람이 내 주인님 이러면서 갑자기 네 아버지 해라 나 아들 할게 이런 마음으로 지낸다라는 거를 너무 잘 알고 있다는 거죠.
네. 네. 아, 음, 아, 아,
그런데 네가 내한테 돈을 주기는커녕 지금 내한테 기생해 사는 주제에 지금 네가 내 삶의 주인 노릇을 해?
기생에 살면서, 음,
웃기지도 않네. 이제 이게 지금 아버지의 마음인데, 그렇다고 아버지가 배운 분인데 그런 소리를 대놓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음, 네.
아들이 눈치가 없다라고 어떤 분이 댓글 달아주셨어요.
그렇죠. 아들이 눈치가 없는 거죠. 근데 이 idealist 아들 눈치 없어요.
네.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 눈치를 안 보니까요.
아, 어.
아버지는 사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멍청했어야. 내 삶이 왜 이래. 남들보다 잘 살아야 돼. 남들보다 더 잘해야 돼.
음,
그게 잘 사는 거야. 난 왜 그렇지 못할까?
아,
이거는 아버님이 당신의 삶에 있어서 자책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아버님이 처음부터 자책하는 거 삶을 살았을까? 본인 나름대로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더 이상 내가 이제는 뭐 이제 일도 더 이상 못하고 아니면 돈을 더 많이 옛날만큼 못 벌고 이러니까 뭐 현실에서 좀 맺힌 것도 많고 피해의식도 느끼고.
음, 음, 음,
그래서 아버님은 분명히 로맨티스트 성향에 뭐 약간 이 relation이 있어 보이려고 노력을 하든지, 그런데 기본적으로 로맨티스트 성향으로 살다가 지금은 리얼 모드로 아주 뚜렷이 가지고 지내시는 분이거든요.
맞아. 음, 음.
이런 분들한테는 괜히 쓸데없이 이거 보고 배우세요. 그건 아니고 이거거든요. 이런 이야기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아, 네. 아니, 그러니까 거의 보통 자녀들이 부모를 막 바꾸려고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마찬가지죠.
근데 쉽게 사람은 바뀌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럴 때 죽을 때를 기다리라면 지금 이야기 하신 거죠.
네. 아니, 아니.
네. 근데 김현정님 이런 댓글 다셨네요. 자식이 보는 부모의 모습이 언제나 완벽할 순 없어요.
음,
부모도 나이 들고 힘 빠지고 스스로 더 할 일 없는 게 많아지는 걸 느끼면서 작아집니다.
음, 음, 음,
부모님에게 응원해 주시고 칭찬해 주세요. 좋은 말씀이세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이거는 꼬마 때 부모님한테 하는 이 응원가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아버님이 60, 70, 뭐 80이 됐을 때 20대, 30대 자식이 아버님이 그동안 참 힘들게 열심히 사셔가지고 제가 이만큼 컸습니다. 이런 거를 수시로 시간이 있을 때마다 기회 있을 때마다 이야기할 때마다 이야기해 주시는 게, 그렇게 내가 조금 더 믿지 않고 저 인간 저렇게 나이 처먹고 지금 언제 귀신을 안 데려가나 이런 생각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겉으로 그렇게 한마디 해주시는 거, 그것이 진정한 아버지를 위하는 길이라는 거.
음, 음, 음,
특히 아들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음, 음,
아버지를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아버지는 자신을 낳아준 존재이기 때문에 그 자식이 그냥 아버지한테 감사합니다라는, 아, 아버지가 낳아준 건 아니구나, 낳아줬는데 조금 아버지가 귀한 정도인데 엄마 입장에서 더 열받겠지만 그래도 아버지 그 귀한 거 눈에 잘 안 띄잖아요.
음.
그렇지만 그거를 인정해 주는 거, 그거 되게 중요하다는 거 우리 다시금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뭔가 매일 불안하고 나도 알 수 없는 내 마음. MRI 찍듯이 내 마음을 볼 수 있다면 좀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내 마음을 알려줄 마음의 MRI 검사, WPI 검사를 해보세요. 매사에 불안하고 쉽게 상처받고 걱정 많은 나를 위해 마음을 알려주고 치유해주는 WPI 검사를 해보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